한 명의 새로운 탈북 여성을 소개할게요. UN 인권 변호사를 꿈꾸는 미녀입니다. 황해도에서 올라온 두 번째 탈북 여성 김설매 씨를 소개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제 이름은 김설매입니다. 아영동무 소개로 여기 왔었고요. 이만갑에 나오고 싶어서 나왔습니다. 반갑습니다. 제가 사람 웃기는 재간이 짱 좋은데요. 한번 배꼽 잡아주고 한번 웃어보세요.
아니 근데 아영 씨 소개로 우리 이만갑 찾아주셨다고요?
아, 이 친구가 이제 2년 전에 왔어요. 근데 이제 이 친구 캐릭터가 되게 재밌더라고요. 약간 엉뚱한 것도 있고 두려움이 없어요. 앞에 나가는 걸 되게 자신 있게 하고, 그러니까 재주도 되게 많더라고요. 그래서 이 친구가 좀 나서는 걸 좋아하는 것 같아서. 네.
나서라고 해서 다행이에요. 나대가 아니라.
네.
학교에서 과는 뭔데요?
이화여대 정치외교학과입니다.
아니 근데 말투가요?
진짜?
네. 나름대로의 꿈이 있기 때문에 저의 최대한 꿈은 북한 인권 변호사가 아니라 반기문 총장처럼 유엔에 들어가서 인권 변호사가 되는 게 꿈입니다.
공부를 굉장히 많이 하셔야 될 거예요.
네, 각오하고 있습니다.
와. 결혼했어요?
아닙니다. 아닙니다.